안녕하세요. 파워볼오토만 일 년 이상 진행한 김동준입니다. 많은 분들이 문의를 많이 남겨주셔서 간략하게 이야기 드립니다. 회원 질문 첫째, 파워볼오토 영상 조작 있나요? 답변. 모든 걸 다 걸고 절대 조작 없습니다. 해당 영상은 스물네 시간 녹화 이백오십육 배속입니다. 회원 질문 둘째, 먹튀하면 어떻게 하나요? 답변. 저희는 먹튀 증거자료 제출 시 현금 일억 이벤트 진행 중입니다. 절대 그럴 일 없습니다. 회원 질문 세 번째, 수익금이 왜 이렇게 작나요? 답변. 다 오토베팅 영상 보시면 수익률이 장난 아니죠? 하지만 저는 최대한 안전하게 진행합니다. 회원 질문 네 번째, 실제로 수익 보시는 분들이 있나요? 답변. 단톡방에 삼백 명 계시며 구십 퍼센트 이상 회원분들이 이득을 보고 계십니다. 저는 파워볼은 오 년 차이며 오토베팅 일 년 차입니다. 하루에 파워볼 오토베팅 분석만 여덟 시간 이상 합니다. 알바를 해도 월 이백만 원인데 그 시간을 분석에 쏟으니깐 수익이 안 날 수가 없죠. 회원 질문 다섯 번째 밤. 수익이 난다면 사장님만 진행하시지 왜 저희한테 알려주시나요? 답변. 저는 이미 진행 중이며 영상은 실제 제 현금입니다. 단톡방에서 환전 기록 입금 내역까지 다 보여드리며 처음에는 친구들한테 알려주면서 시작해서 친구들이 수익 나는 거 보고 뿌듯해서 여러분들에게 행복을 나누고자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제 코드로 가입하시면 제가 롤링 퍼센트를 갖기 때문에 더 열정 가지고 분석해드리며 플러스 추가 수익도 많이 됩니다. 회원 질문 여섯 번째, 동영상이 왜 오 분짜리인가요? 답변. 스물네 시간 녹화본을 엑스 이백오십육 배속 하였습니다. 스물네 시간 풀로 보는 게 지루하시잖아요. 회원 질문 일곱 번째, 안 부러지는 노하우가 있나요? 답변. 저는 절대 안 부러지지 않습니다. 세 달에 한 번 정도 부러집니다. 단 세 달에 한 번 부러져도 원금 세 배의 이득을 보았기 때문에 쭉 진행하고 있습니다. 회원 질문 여덟 번째, 프로그램 돌리고 싶은데 돈이 들어가나요? 답변. 컨설팅 금액 조절까지 모두 무료로 진행 중입니다. 회원 질문 아홉 번째, 저희가 돈을 많이 따가면 사이트만 손해 아닌가요? 답변. 제가 홍보하고 있는 곳은 에이피아이 시스템이며 에이피아이는 상위 사이트에 자동 베팅하는 시스템이라 회원님들이 아무리 돈을 많이 따가셔도 사이트에 손해가 일도 없습니다. 오히려 회원님들이 돈을 따가셔야 사이트도 수익이 납니다. 회원 질문 열 번째, 유튜브 채널을 왜 자꾸 바꾸시나요? 답변. 유튜브에서 영상을 계속 자르기 때문에 바꾸고 있습니다. 모든 일 차 내역 제가 다 저장하고 있으니 싹 다 보여드릴 수 있습니다.